를 보여주면 너무 리얼리티하지 않잖아.
리얼리티 한 척을 하면 되지.
보지 마세요.
안 보여요.
알겠어요. 자, 보지 마시라고요.
네?
<laughs> 영상에 다 찍히고 있어요. 첫 번째 질문입니다.
네.
정말 정말 그 무엇보다 중요한 질문인데요. 민초파이신가요?
혐오단. 일단 맛이 없어요. 해로운 식품을 이렇게 전도하고 다니지 말아라.
애칭이 왜 수지백이신지 애칭의 뜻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저도 사실 잘은 모르고요.
학교 콩들을 만나자마자 마음에 들었던 콩이 있나요?
응. 있었죠.
누구죠?
좀 잘생겨가지고 어?
네.
되게 당황스러웠어요.
잘생겼다고요?
아니, 다들 아니라고 그러는데 되게 잘생겼거든요? 아니, 그 사람 다시 할게요. 아니, 잘생긴 것 같아.
얘는 느낌상 보자마자 아씨 좀 별론데? 한 애가 있었다. 저 사람이요? 얘랑은 더 친해져 보고 싶다 하는 사람 있나요?
그, 조아?
좋아.
조이? 이름 뭐지? 듬직하게 음, 믿을 수 있는 형 그런 느낌으로.
음, 듬직한 이제 두목 같은 느낌으로. 음, 음, 살짝 깡패 조직에 있는 뭐 그런 느낌인 건가요?
왜 자꾸 이렇게 만들?
엠비티아이가 혹시 뭔가요?
이엔에프피. 약간 우울할 때 I고요.
네.
기분 좋을 때 E예요.
남고에 대한 로망은 없으신가요? 저, 전 남고에 대한 로망이 있거든요.
진심으로 없어요.
한번 가보고 싶다. 남자가 남자가 돼서. 혹시 학교를 다니면서 예상되는 힘든 점 같은 게 있을까요?
그래도 사람이 제일 힘들잖아요.
아까 전 뭐 무서운 형 같은 느낌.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. 그럼에도 병아리, 병아리잖아요, 병아리.
네, 그럼에도.
이제 어떤 각오를 가지고 앞으로 한 육 년 정도 학교를 어떻게 임하실 건지.